오늘의 두 번째 경기 복싱의 페더급 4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복싱 인사이드짐 소속 나이 29세, 신장 171cm, 체중 56.880kg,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강사원! 이어서 청코너 마블복싱 스퀘어 소속 나이 30세, 신장 172cm, 체중 57.440kg, 이동근! 이번 경기의 주심은 이현우 심판위원입니다. 선수 가운데.
본 경기는 KBM 규정에 따라 선언입니다. 워팅 더블 오픈 로킥 승을 거두겠습니다. 자, 화이팅!
빠르다 빠르다.
좋아!
화이팅! 이동근 화이팅!
나이스!
화이팅!
이동근 앞손 원샷 좋았고요.
그렇지!
야, 앞으로 전진! 앞으로 전진!
이동근 화이팅!
이동근 화이팅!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심판을 도와주실 매트분들은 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경기는 이동근 선수가 2회 1분 55초의 KO로 승리하였습니다.
이동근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저쪽에 메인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우리 승리하신 저쪽 위쪽에. 자, 승리하신 이동근 선수에게 잠깐 승리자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여태까지 이제 시합을 좀 계속 해왔었는데 결과가 항상 아쉬워가지고 항상 이제 선수 생활을 계속 할지 은퇴를 하게 될지 항상 되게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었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이제 가족들과 친구분들 그리고 이제 관장님들 그리고 저희 와이프까지 항상 이제 묵묵하게 제가 할 수 있게 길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응원 옆에서 항상 해줘서 이렇게 좋은 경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벅차오르네요. 감사합니다.
자, 향후 앞으로의 계획이나 또는 뭐 상대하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은 뭐 도전장 영상 편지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계획도 마찬가지고요.
일단은 제가 뭐 따로 누군가를 찍어서 이렇게 하고 싶다고 말할 위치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은 선수 생활을 계속 한번 도전을 계속 할 건데 지면은 이제 은퇴한다는 생각으로 매 경기 매 경기 배수의 진을 치고 목숨을 걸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잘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혹시 뭐 사랑하시는 와이프에게 뭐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세리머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